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토 인삼농사입니다. 다들 반갑습니다. 구월 이십사일 국내야구 및 일본야구 분석방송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하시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어, 오늘은 승무패 어, 육십이 회차가 있는 날이고, 그리고 지금 아침에 엠엘비 경기가 진행 중인데요. 이거 뭐 어제, 어제, 어제 구매를 하긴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 롯데에서 지금 한 경기가 틀려 있는 상태예요. 어제 엔씨가 사 대 이로 이기면서 롯데 경기가 한, 한 경기 한 폴락이 되었습니다. 이게 오 회차 이월이어서 오늘 뭐 차순위로 해서 이 등이 먹는 구조로 되는 건데, 다들 가신 분들 좋은 결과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면 일본 야구 오늘 여섯 경기 정도 준비가 돼 있는데요. 내일 그리고 오늘 저녁 열 시, 열한 시까지 내일 유로파리그가 있는데 이거 구매하셔야 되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승무패도 도전도 해보고 뭐 국내 야구도 도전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습니다. 어제 그리, 어제 그리고 이거 한 경기가 당첨이 되었어요. 어제 이거 한 경기가 당첨이 되어서 어, 어제 여섯 시 사십 분쯤에 구매했나요? 그래서 구매를 하자마자 단톡방에 공유를 했는데 뭐 가신 분들 몇 분 가신 것 같아요. 예, 근데 요즘에 계속 국내 야구가 틀리면서 조금 힘듭니다. 아, 국내 야구가 일본 야구도 그렇고 야구가 너무 어려워요. 언더 오버를 가면 반대로 나오고 승패를 가면 꼭 이겨줘야 할 팀이 못 해주고 계속해서 잘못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뭐 도전은 하긴 할 텐데 일본 야구부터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쿠텐 대 소뱅. 소뱅이 요즘 사 연패에 빠져 있는데 지금 리그 일 위 퍼시픽 리그를 팔십 승으로 해서 일 위를 하고 있는데 바짝 칠십구 승으로 니폰햄이 쫓아와 있는 상태입니다. 내일은 소프트뱅크의 일선발 모이넬로가 등판을 합니다. 모이넬로가 등판을 하고 굉장히 잘 던지는 투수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소뱅의 승리를 과연 끊을 수 있을지. 그런데 지금 라쿠텐이 너무 잘하거든요. 어, 그래서 전 이 경기 소뱅의 저득점을 생각하면 언더 쪽이 좋아 보이는데 또 어떻게 꾸역꾸역, 아, 이 경기가 소뱅 승을 가자니 모이넬로가 나와서 승으로 가는 것이 맞긴 한데 빠따를 생각하면 승을 도저히 못 짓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경기를 언더 쪽 한번 좋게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 쪽. 자, 두 번째 경기 지바롯데 세이부. 지바롯데가 요즘에 다시 또 잘 하는 척을 하는 것 같아요. 어차피 떨어졌으니까 지바롯데는 일본 야구도 이제 몇 경기가 안 남은 상태입니다. 세이부는 항상 저득점 경기를 하고 있는 상태이고, 누가 이긴다, 이거 누가 유리하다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뭐 투수도 그렇고 다득점 경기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거 기준점이 육 점 오 점이 주어질 건데, 저는 육 점 오 점이라고 하면 오바 쪽 한번 좋게 바라보고 지바롯데 쪽 한번 좋게 바라보고 싶습니다. 지바롯데가 역배일 거거든요. 지바롯데 오바가 좀 더 좋아 보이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경기 빠르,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축구도 봐야 되고 볼 것이 많거든요. 예, 국내는 조금 코멘트는 한번 해볼게요. 롯데, 삼성. 삼성은 지금 어, 어제 칠 대 오로 이겼죠. 육 대 삼인가요? 칠 대 오, 아, 칠 대 오로 이기면서 지금 사 위 자리에 안착해 있는데 삼 위 에스에스지랑은 승점 차이 거진 없습니다. 경기 수만 두 경기를 더했고 승리는 칠십 승으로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경기이다. 중요한 경기에서 에이스 선발 후라도가 등판을 하고, 롯데는 이제 경기가 한 여덟 경기, 아홉 경기 남았는데요. 이제 아홉 경기 이제 남았는데 좀 올라, 지금부터라도 이겨야지 지금 올라갈 수 있는데 타선이 너무 안 좋습니다. 진짜로 어제 조금 답답한 야구를 했는데 타선이 조금 안 좋으면서 좀 힘들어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지금은 이제 가을 야구의 오강 체제는 거진 정해졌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기아까지는 떨어졌다고 볼 수 있고, 엔씨 롯데가 과연 이 남은 경기에서 과연 올라갈 수 있을지, 어, 그것이 관건인 것 같습니다. 오늘 박진이 나오고요. 오늘 박진이 나오고 후라도가 나오는데 뭐 삼성을 좋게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또 후라도 상대로 롯데가 또 쳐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뭐 요즘 생각하는 거 다 반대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정말로 요즘 국내 야구가 정말 끝물인 것만큼 어렵습니다. 되도록 피하시는 걸 조금 추천드려야 되지 않나 싶기도 한데, 이 경기 삼성, 삼성 쪽 좋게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 쪽. 삼성이 그래도 라이온스파크에서는 승률도 좋고 잘 던지니까 삼성 쪽 좋게 바라볼게요. 네, 다음 경기 에스에스지 대 한화. 에스에스지 한화. 에스에스지 투수 강력하죠. 최민준은 좀 다소 약한 면이 있습니다. 와이즈는 굉장히 잘 던지고 있다. 그리고 에스에스지도 지금 이 위 대 삼 위 싸움인데 지금 십 승 차이니까 거진 확정이라고 보셔야 돼요. 이 등은 확정이고 지금 남은 경기에서 엘지를 따라잡을 수 있느냐 없느냐. 지금 이제 한화가 어 경기 수가 백삼십칠 경기잖아요. 이제 팔 연속 경기를 한다고 합니다. 팔 연속으로 경기를 이번 주 내내 더블헤더도 있고, 만약 오늘 또 국내 야구가 또 우천 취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비가 잡혀 있는데, 오늘 내일 비가 잡혀 있는데요. 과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한화 쪽이 조금 우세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화 쪽 승리 예상 한번 해보고, 언오버 기준이라고 보면 음 이거 칠, 팔 점 오, 최민준 때문에 팔 점 오가 주어질 거거든요. 팔 점 오 점이라고 해도 저는 언더 쪽 한번 좋게 바라보겠습니다. 한화 승리에 언더 쪽 한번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엔씨 대 엘지. 엔씨 대 엘지. 엔씨 대 엘지. 엔씨가 구창모가 나오는데 구창모는 뭐 삼, 사 이닝밖에 소화를 못 해주고 송승기는 육 이닝까지는 소화를 해주죠. 오 이닝, 육 이닝. 어, 전 경기에 굉장히 좋은 피칭을 보여줬는데 케이티전에, 엔씨전에서는 조금 삼 실점 정도 삼 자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가을 야구를 들어가면서 엘지 감독이 이제 로테이션을 한번 해볼 건데, 구창모, 송승기 저는 약간의 투수전으로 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삼, 사 회까지는 거진 무득점 경기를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고, 어, 이제 오바, 언오바는 칠 점 오 점이 주어질 것 같습니다. 이 경기. 이 언오바는 칠 점 오 점이 주어지는데, 언더 쪽 가기에는 엘지의 공격력과 삼성이 그래도 이 집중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언오바는 똥줄일 것 같고, 그래도 저는 엘지 쪽 좋게 바라보겠습니다. 엘지 승리 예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칠 점 오 주어질 거예요. 네. 다음으로 야구는 마지막 축구가 이렇게 많거든요. 축구도 제가 지금 코멘트를 조금 빨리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 생각을 그냥 빨리 말씀을 드리는 게 나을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 자, 키움 대 기아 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카톡으로요. 카톡 주시면 친구 추가하셔갖고 여기 카톡 있잖아요. 예. 여기 친구 추가하셔갖고 주시면 제가 단톡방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어제 단톡방에서 이렇게 가와사키 핸디무, 그리고 교토상가 언더, 그리고 빗셀고베 마엔승 해서 들어와서 제가 뭐, 뭐 저는 뭐 거진 풀베팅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 이게 다행히 들어와 줬습니다. 축구는 그래도 할만한데 요즘 야구가 조금 어려워서 지금 단톡방에 계신 분들이 굉장히 심기가 불편한 상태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뭐 틀려도 도전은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저는 어차피 베팅을 하는 입장에서 제가 뭐 이것저것 다 따져가면서 할 수는 없는 거고, 저는 원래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제 스타일대로 계속해서 베팅을 한번 만들어 가볼 생각입니다. 노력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당첨, 저도 당첨이 되면 좋죠. 네, 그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회원분들, 예, 단톡방에 계신 분들 모두 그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마지막 경기 키움 대 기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움 하영민 올러, 기아 올러가 등판을 하는데, 저는 최근 경기를 봤을 때에는요, 올러보다 저는 하영민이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올러보다 하영민이 낫다. 어제 알칸타라가 조금 안 좋은 모습을 조금 보였는데, 음, 알칸타라가 많이 안 좋은 모습을 보였어요. 뭐 키움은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 초반에 투수가 잘 던져주면 끝까지 필승조를 투입을 시키고요. 만약에 하영민이 삼, 사 실점을 하고 내려간다, 오 회 전에, 그러면 신인 투수를 많이 올릴 가능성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기아의 타선이 지금 기아가 굉장히 못 쳐요. 정말로 답답할 정도로 못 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경기가 언더로 갈 거라 생각이 드는데 어느 봐도 어렵고 승패도 어렵습니다. 정말로. 하영민을 한번 믿어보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이 경기가 기아 쪽, 기아 쪽으로 한 일 점 오 배당 주어지지 않을까요? 일 점 오 배당 정도 키움이 역배일 건데 저는 키움 풀엔 정도 생각을 해보고 싶습니다. 정말 못 치더라고요. 어제 라인업 엔트리를 보면 키움 말고 기아 한번 볼까요? 기아가 더 문제더라고. 기아. 이 박찬호, 김선빈, 나성범, 위즈덤, 오선우. 오선우는 무조건 사구, 사구 아니면 볼넷 아니면 출루, 출루가 없어요. 너무 큰 스윙을 가져가고 있고, 아, 여기서 진짜 그 나성범하고 최형우밖에 없는데 과연 하영민 공을 칠 수 있을지 조금 의문이 드는 상태이고요. 전 키움 타자가 기아 올슨을 공략을 더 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키움 쪽 한번 좋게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축구가 오늘 승무패가 있죠. 열한 시까지 구매인 거고, 미트셀란 그라츠를 어, 첫 경기로 해서 오늘 열네 경기 승무패가 일 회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초안으로 월요일날 승무패를 올려드렸었고요. 오늘 저녁에, 아니 오늘 저녁은 아니고요. 이따 오후쯤에 구매를 해서 한번 공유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카톡 주시면 단톡방에다 공유를 할 테니까 단톡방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카톡으로 저한테 남겨주시면 되세요. 어, 저랑 뭐 예전에 카톡을 하셨던 분도 안 하셨던 분도 지금은 다들 괜찮으니까 편하게 카톡 주시면 제가 단톡방 초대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어, 비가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국내야구 한번 베팅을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그럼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고 오늘 모두 가신경기 적중되시길 기원하면서 건승하겠습니다. 건승입니다.